반갑습니다. 나나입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요. 통대창 준비했고요. 통대창이랑 함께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요. 고스트페퍼 컵라면 준비했어요. 맛있게 잘 먹을게요. 여기 참소스 있고요. 그다음에 오이소박이도 준비했어요. 위에 건 아직 너무 뜨거워서요. 밑에 거부터 먹을게요.
아, 뜨거워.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. 시간이 정말 오래 걸렸는데요. 그 보람이 있어요. <laughs> 오늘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. 고스트페퍼 라면을 오늘 가장 맛있게 먹은 것 같아요. <laughs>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